안녕하세요. 가치있는 공간 공인중개사 이영주입니다. 오늘 영상은 준공연도 이천이십삼 년식 신축급 수익형 오 층 건물 재매매 영상입니다. 사용 승인된 지 이제 만 이 년 된 건물이고요. 건물 준공 당시 고금리 시기에 삼십억이 넘는 매도가에도 준공 전에 이미 매매 완료가 되었던 건물입니다. 오늘 물건지는 임대며 군축 매매며 신축 매매까지 아주 거래가 잘 되는 위치이기 때문에 수익형 건물 운영하시기에는 최적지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건물은 대지면적 아주 넉넉합니다. 백사십일 점 삼 평, 건축 면적 이백칠십육 점 삼 평, 서비스 면적까지 하면 삼백 평이 훌쩍 넘는 대형 수익형 오 층 건물입니다. 일 층에는 상가 한 칸과 근생 투베이 한 개, 이 층에는 원룸 열 개, 삼 층에는 원룸 아홉 개와 투베이 한 세대, 사 층에는 원룸 두 개, 투베이 두 개, 투룸 두 개와 오 층에는 광폭 테라스 하우스 주인 세대 단독 구성으로 전체 주인 세대 포함 스물여덟 개 호실과 상가 한 칸 구성의 대형급 건물입니다. 다양한 임대 구성으로 임차 수요층에 유연하게 대처 가능해서 공실 회전율도 굉장히 빠른 지역이고요. 임대 안정적으로 운영이 되고 있습니다. 건물 외형 보겠습니다. 북쪽으로 테라스 길게 빠져 있고요. 외벽은 사마화 대리석 마감하셨습니다. 하단부와 주출입구 측면부 앙고라 블랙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전창 시공으로 세련된 감각 연출되어 있습니다. 옥상 전체에 데크를 깔아두신 모습이고요. 태양광 시공으로 활용도 있게 옥상 공간도 사용되어지는 모습입니다. 남쪽 방향으로는 포천석 대리석, 외벽 전체에 대리석 마감되어 있고요. 건물 양쪽으로 주차장 쪽이라서 막힘은 없습니다. 오늘 건물의 소재지는 청주시 흥덕구 봉명동입니다. 봉명동은 대표적인 임대 일 급지, 준공업지와 직지대로 라인, 그리고 봉명 사거리와 사창 사거리를 잇는 일순환로 인근이 가장 임차 시장이 활발한 지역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오늘 물건지는 봉명 사거리 인근 건물 앞쪽으로 도보 일, 이 분 내에 일순환로 인접되어 있고요. 봉명 사거리를 중심으로 오피스텔이며 밀집된 단독주택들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봉명 사거리 대표 통근버스 정차지 우리은행 앞까지도 도보 오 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청주일반산업단지 바로 인접되어 있어 여유로운 출퇴근 거리로 가장 산단 직원들의 임대 수요 가장 선호도 높은 곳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봉명 사거리에서 사창 사거리 방향으로 충북대학교 인접되어 있고요. 청주의 메인 사거리 사창 사거리와 봉명 사거리 사이의 위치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인근의 공급도 꾸준하게 이루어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만큼 수요도 꾸준하게 뒷받침되어지는 입지이고요. 건축을 할 수 있는 메인 자리를 구하기는 더욱더 힘든 주요 입지라는 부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려운 경기 속에서도 이천이십삼 년 당시 매매가 빠르게 되었었고요. 이후에도 신축 공급이 꾸준한 입지였습니다. 절대적인 입지답게 신축들 모두 매매가 완료가 되었다는 부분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보이는 도로가 일 순환로입니다. 이쪽 방향으로 오늘 물건 바로 보입니다. 주출입구 쪽으로 약 육 미터 이상의 도로면 접하고 있고요. 우측으로 상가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테리어 사무실로 보증금 천만 원에 월 삼십만 원 임대 완료되었습니다. 옆쪽으로는 주출입구 그리고 주차장 진입로 되겠습니다. 주차장 먼저 보겠습니다. 회전 반경 나오는 구조에 전체 열두 대 주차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다중주택임에도 주차 공간 여유롭게 들어와 있고요. 후면에 분리수거함 구성해 두셨고 주차장 쪽에서도 내부 현관 출입문 별도로 구성을 해 두셨는데 앞쪽에서 내부 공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출입구입니다. 격자 유리 자동문 시공되어 있습니다. 일 층 현관입니다. 입구에 상가 전용 화장실 한 곳 설치되어 있고요. 복도 공간은 블랙 타일 마감입니다. 좌측으로 엘리베이터와 주차장 후면 출입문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계단실 분리되어 있고요. 주차장으로 바로 통할 수 있게 연결이 되어집니다. 동선 편리하고요. 엘리베이터 위쪽으로는 목공 마감 하셨네요. 계단 이용해서 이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계단실은 페인팅 마감이고요. 이 층 복도입니다. 엘리베이터 좌측에 구성되어 있고 옆쪽으로 픽스창을 크게 두셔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반대쪽은 계단실입니다. 복도 공간에 임대호실 열 개 호실 남향 쪽과 북향 쪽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호실 전체에 열 개의 원룸으로만 구성된 층이고요. 정면은 보일러실입니다.
현재 임대호실은 만실이고요. 아무래도 원룸 위주다 보니 공실 없이 아주 임대 회전이 잘 되고 있는 부분도 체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층에서 원룸 샘플 세대 보겠습니다. 준공 초기 때 영상으로 구조, 인테리어, 사이즈, 옵션 구성 등 확인 후 바로 삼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사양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는 현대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고요. 팔 인승 육백 킬로그램까지 동시 이용 가능한 사양으로 구성하셨습니다. 이, 삼 층 동일한 인테리어 구성되어 있고요. 한쪽 벽 목공과 다른 쪽 벽은 타일 마감으로 기본 구성되어 있습니다. 삼 층의 세대 구성은 조금 다른데요. 전체 원룸 아홉 개 호실과 투베이 한 개 구성입니다. 삼 층도 임대 완료고요. 전체 이, 삼 층은 월세 임대되어 있습니다. 사 층 부분만 전세 일부 세대 임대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고요. 사 층으로 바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사 층 복도 부분입니다. 올라오시면 바로 이렇게 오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실 문을 설치해서 분리해 두셨습니다. 주인분께서만 윗 공간을 이용하시게 구조되어 있습니다. 임대 구성이 투룸, 투베이, 원룸 모두 구성된 층입니다. 투베이와 투룸은 장기 거주자분들도 특히 전세는 많기 때문에 이 부분 전세로 세팅이 되어진 세대들이 있고요. 사 층 구성은 여섯 가구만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복도 공간이 매우 여유롭죠. 세대 간 간격도 넓어서 거주자분들의 만족도가 높습니다. 사 층은 전체 타일 마감입니다. 여기까지 사 층이었고요. 오 층 주인 세대로 바로 이동하겠습니다. 오 층은 단독 주인 세대 구성되어 있고요. 주인 세대 옆쪽 방화문은 테라스 전용문이고요. 광폭 테라스가 구성된 특화 주인 세대 되겠습니다. 외부의 옥상 계단실은 구성되어 있습니다. 외부 계단실과 내부 계단실 별도로 구성을 해 두었는데요. 이렇게 올라오시면 옥상이 내부에서도 연결되어집니다. 전체적으로 공간 한번 보시고요. 옥상 공간은 항공사진으로 촬영을 해드려서 바로 주인세대 보겠습니다. 주인세대 현재 거주 중으로 준공 초기 때 영상 올려드립니다. 들어오시면 전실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실 사이즈는 굉장히 크고요. 중문은 스윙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앞뒤로 문이 열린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주인 세대 구조가 조금 다른데요. 거실을 방으로 꾸며두셔서 현재 이렇게 통로 공간에 막혀 있었는데 이쪽이 거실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테라스 앞쪽이 거실이고요. 현재는 리모델링을 통해서 원래 거실 상태로 리모델링 되어져 있다고 하시고요. 방 세 개, 거실, 주방, 욕실, 다용도실, 테라스 구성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들어오시면 첫 번째 방입니다. 부부룸 되겠고요. 안쪽으로 부부 욕실과 드레스룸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벽 쪽으로는 대형 붙박이가 설치되어 있고요. 드레스룸은 안쪽으로 작게 구성되어진 구조입니다. 아치형 쪽으로 드레스룸이고요. 시스템장 설치해 두셨습니다. 부부 욕실입니다. 비데 설치된 모습이고요. 안쪽으로는 샤워 공간과 파티션으로 분리를 해 두셨습니다. 전체 무광 타일 마감된 욕실입니다. 이쪽이 이제 거실이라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거실로 분리벽 없이 인테리어 되어져 있다는 점 체크를 꼭 부탁드리고요. 이쪽이 아트 월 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템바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실링팬 천장에 구성하셨고요. 가로 세로 정사각에 가까운 사이즈 괜찮은 거실 되겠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아트 월 뒤쪽 방이라 보시면 되겠는데요. 붙박이 설치된 방이고요. 거실 쪽과 부부룸 쪽 그리고 작은 방은 거의 남향 배치되어 있어서 채광이 굉장히 좋습니다. 정면에 공용 욕실이고요. 이쪽에는 욕조까지 구성되어 있고요. 내부 마감은 부부 욕실과 동일합니다. 세 번째 작은 방입니다. 방들이 굉장히 큽니다. 모든 방에 붙박이는 들어와 있고요. 바닥재는 강마루 거실까지 같은 마감입니다. 복도 공간들도 굉장히 여유롭습니다. 벽면 코너 라운딩 작업 해주셔서 시각적으로 인테리어 효과도 있어 보이고요. 공간도 더 확보가 된 느낌입니다. 이쪽 끝으로는 주방입니다.
대면형 아일랜드 설치되어 있고요. 테라스 쪽으로 방향 마주보게 설치되어 있습니다. 엘리카 후드, 가스오븐, 식기세척기, 주방 옵션 구성되어 있고요. 테라스 방향 쪽으로 식탁 설치 공간은 있습니다. 외부 전경 보시면서 식탁 배치 가능한 공간이고요. 주방 옆쪽으로 다용도실입니다. 대형 사이즈 되겠고요. 세탁실 겸용 공간 되겠습니다. 이쪽은 외부 테라스입니다. 약 십칠 평에서 십팔 평 정도 이상은 되어 보이고요. 최근에 건축이 이루어진 신축 건물과 동일한 부분인데요. 이쪽도 소개를 해드렸었죠. 이 부분은 현재 마감 중인 상태의 영상으로 최근에 항공에서 찍은 영상 부분 올려드리면 이쪽에서 바로 옥상으로 올라갈 수 있게 계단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아래 바닥도 데크와 화산석, 자갈, 화단 공간 등 이쁘게 꾸며두셨고요. 실제로 사용을 하고 계신 모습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닝 부분까지 확인을 하시면 좋겠고요. 좀 전에 보여드렸던 다용도실 쪽인데요. 이쪽 다용도실 문으로 나오시면 테라스 연결도 되어집니다. 굉장히 광폭 사이즈고요. 개방감이 확실히 좋습니다. 탁 트인 공간이 거실에서 조망이 나오고요. 굉장히 특화된 공간으로 주인 세대 거주 만족도 굉장히 좋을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여기까지 주인 세대였습니다. 수익률 분석으로 마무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익률 분석입니다. 매도 가격은 삼십사억 원입니다. 융자는 십이억 오천만 원 설정되어 있고요. 보증금은 십억 구백만 원입니다. 실인수금액은 절충전 십일억 사천백만 원, 이자제외 월수익 팔백십일만 원, 수익률 절충전 팔 점 오 퍼센트 되겠습니다. 전체 월세로 건물 운영 시 월 최대 천구백오십만 원 이상 월세 가능한 건물입니다. 현재 주인 세대는 전세로 예상을 해본 수익률로 실입주 시 인수금은 십사억 사천백만 원에 입주까지 가능하겠습니다. 마무리해드립니다. 오늘 건물은 준공 당시 최대 규모 수익형 건물로 신축급 컨디션 유지로 매도 의뢰되었고요. 현재 청주 지역의 임대 시세의 오름세에 따라 추후 임대 세대 월 육십만 원 선까지 맞춰 운영하실 경우 수익률적인 부분은 상승의 여지 충분히 있다는 부분 체크 부탁드리고요. 무엇보다 실거주 가능한 주인 세대와 운영의 효율성을 갖춘 임대 구성이며 임대방의 경쟁력 있는 내외부 컨디션과 사이즈 그리고 우수한 입지까지 공실 걱정 없이 안정적 운영이 가능한 건물이라는 부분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